오, 엄청나네.
오셨습니까?
예?
우리는 부대 잠들기 아니 저 저 저
응.
빨간 고기.
저기, 아이고, 아유, 이게,
이름이 사는 놈
이거 빨간 고기야, 빨간 고기.
홍당이가 아구지.
응?
아구, 아구, 이게 아구야.
아구, 아, <laughs> 예.
안 해요 우리는. 팔십.
팔십? 그러면 누님이네.
그 아저씨를 웃, 웃고 말소리들 때문에.
어, 야, 진짜 멋지다. 우리, 어, 우리 누님 좀 멋진가 봐. 야, 아들? 어이구, 아들이 어머니 가업을 갖다 이어받았구만.
그거는 우리가 같이 다니 듣는 거 주고.
응. 아, 좀 돈 좀 받아야지. 그, 이어주려면은. 그냥 주지 마세요. <laughs> 응. 응. 네가 전원이? <laughs> 아이고야. 어허, 놔줘. <laughs> 어.
아, 뛰어오르는 거 봐.
이거 그냥, 이거 정말 맛있지.
꼬마, 꼬마.
응, 꼬마. 응, 이, 그, 짬뽕에 들어가 있는 홍합 보면은 이런 홍합이 아니야. 이만한 홍합 맛없는 거 있는. 응?
요거 요거 맛있는 거.
아, 이거는 저기지만, 이 정도는 돼야 된다. 야, 최소한. 아, 홍합은, 이런 홍합을 좀 먹어야 내가 장수를 하겠는데 말이야.
만 원어치만 드릴까 어머.
예.
만 원어치만 많이 줄게 얘.
이건 얼마입니까?
국산 아닌게. 어?
만 이천 원?
저기 가서 먹어, 저기.
그게 없, 없을걸?
있어, 있어.
있을까?
만 원에 달라니까 안 해.
아니 아이씨. 그 열 때 있으니까.
아, 예, 예.
대개는 누구 아들이요?
아, 저, 저 엄마 아들.
응?
저 검은 공주.
어떤 걸로 가지고 갈까?
아, 요, 였는데, 예.
대박, 어떻게 좋아요?
어떤 게 좋아?
아, 요, 요.
응? 였어?
예.
내가 골라야지. 말아서 너, 너 줘봐, 니 줘보라.
날아오는 거지.
<laughs> 응, 아시네.
가자고, 이제. 먹으러 가.
에. 아, 학생들이야?
네.
몇 학년?
저 삼 학년. 삼 학년.
어디? 고등학교?
네, 요리 고등.
요리고등학교 삼 학년?
네.
어휴, 요리 잘하게 생겼네. 그럼 김수미의 요리 시간도 봤어?
네, 알아요.
<laughs> 열심히 해.
아이고, 순돌이 아빠 왔어요. 순돌이 아빠 왔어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음, 여기는, 여기는 무슨 시장이야?
저, 여기도 국제시장이지? 오, 육 년 된 것 같아.
아이고. 이게 이렇게 재미가 있어.
네.
인간미가 쏙쏙 나오고, 예. 아주머니들, 누님들. 자, 예.
국제시장.
사장님,
이거 해달라고 그래.
이거 저, 자갈치에서
내가 제일 산 건데,
예.
우리 누님이 나한테 우리 두 사람 보고 한지봉 세가족에서 나온 한 아저씨들 아니냐면서 굉장히
예.
홍합.
좋아하면서
예, 예.
이거 좀 먹게.
이걸 하나 줬어요.
홍, 홍합.
이게 뭐냐면은, 응?
홍합.
아주 그냥 아주 먹음직스러운 거였는데,
홍합. 이거 좀 먹게, 먹게 좀.
짠, 홍합 싹 데쳐서 저 초고추장 찍어 먹게 해주세요.
예, 살짝 그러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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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어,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아이고, 누님 동생들이, 아이고, 예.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그래요?
오셨네, 예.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아,
요즘 좀, 와, 건강이 안 좋았어요.
네, 안 좋아요.
엄마나. 그래.
건강이 오늘 갑자기 안 좋아.
아니, 아까 어떻게 기억 같더라. 그래, 오늘 아침에 반찬이가 일 등 했지.
예.
봤다.
오, good. 오.
이거 하나씩 줘.
아.
한 앞에 일 인에 한 개씩 나옵니다, 이게.
예. 예, 아이고, 아주머니 때문에 손님이 많이 오겠는데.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예, 자. 음. 하나 먹어봐.
괜찮다.
한 집에 세 가족. 그래가지고 이 층에는 우리 만화가의 우두머리인 심양홍 씨, 또 아래층에는 이제 주인이 살고, 어, 이제 몸값방에는 우리 순돌이네 가족이 살고.
많아. 은석이 은행원, 은행 매기. 그래.
<laughs> 음.
인기가, 그치?
근데 부산으로 우리가 정한 건 참 잘했어.
그래, 무슨 바다를 보잖아.
어, 어, 다 있네. 없는 게 없으니까 부산이.
식사하시고 저하고 사진 한 방 좀 찍어.
아, 그럼요. 아주 잘 찍어놔 이제. 예, 계란 후라이는 나보다 더 못 만드는구만.
<laughs>
<laughs> 한 지붕 세 가지고 이제 채널을 놓치지 않으니까 어쩔 수 없이 같이 보고.
맞아. 순돌이네가 제일 좋았다 이 말이야.
음.
만물수리. 그렇죠? 아, 그거 봐. 아. 그거 봐.
한 지붕 아래서도 가족이 이렇게 막 서로 살아가는 맛이 있었는데.
아, 있었지. 그때는 생활이 달랐지.
재미있었지.
그래도 어느 정도 그 말에 복종이라는 게 있었고 따르는 게 있었고 그러는 거지. 너무 그렇게 그냥 막 이기적이고 너무 그렇게 그냥 독창적인 걸 가지고 막 우긴다든가 이런 거는 없었지. 막 그러면 너 그렇게 생각하구나. 그런가? 그러기도 하겠네 하면서 이렇게 사람들의 마음이 이렇게 어, 그 잘 조정이 됐는데 지금은 그냥 막 까딱하면 싸워버리고 말이지.
그래. 수긍하고. 응.
코피 터지고 이런 일 없었어.
그거 없었어.
그때가 불과 한 삼십, 벌써 한 삼십 년 전 되네 하기야.
삼십 년. 삼십 년.
아, 음.
남도 삼백 년. 칠의 꽃이 붉게 피는 남쪽 나라 내 고향.
내 고향
언
언덕 위에 초가 삼간 그립습니다.
안가 그립습니다.
아이고, 옛날에 이런 식으로 내가 장사를 하고 싶었단 얘기인데, 한 지붕, 한 지붕에서.
그렇지. 만물수지. 만물수지. 좀. 응?
<laughs> 음, 너,
옛날에 여기 우리 친구 백상기하고 여기 가서 야, 소주 먹었다고.
어, 음,
양아치도 먹고 여기도 먹고.
어.
아이고.
<laughs> 안녕하세요.
청년몰. 불을 이거 하나 켜놔야지. 이 깜깜하게 놓으면 어떡해.
어,
어?
가만히 있어라. 이거 뭐.
여기 식당 있지 않은데 말이야. 육공구 청년몰.
여기까지 이렇게 찾아오기가 좀 힘들겠다.
여기서 딱 보이는데 저쪽 아래에서 이걸 볼 수 있도록 해놔야지.
음.
여기 거기 여기 있습니다.
여기.
네. 사람들 없었어.
음.
여기 여기. 아, 저기 있다.
우리 청년 기업들이, 기업가들이 이렇게 옹기종기 뭔가를 이렇게 잘 구성을 해가지고 한다 그래서 왔는데 왜 좀 이렇게 조용해요? 이렇게 좀 복잡거려야 되는 거 아니?
아, 그래야 되는데 요즘 저희 홍보도 제대로 안 돼 있고 이래서 이 층이고 그러다 보니까 손님들이 많이 없는 게 좀 현실이에요.
응. 어. 어. 그러면 우리 이 프로그램이 어, 소상공인들의 그 의욕적인 사람을 또 돌봐주기도 하는 그런 프로니까.
네.
벅적벅적하고 야근하면서 보자고 표를 가지고 왔는데 의외로 너무 조용하니까 이상하다.
돈가스도 있고 태국 음식이나 뭐 일본식 라면, 뭐 한식, 피자 뭐 여러 가지 종류들이 같이 영업하고 있어요. 창업을 처음 해본 친구들도 있고 이제 뭐 여러 번 해봤던 친구들도 있기 때문에 이제 뭐, 뭐 서로 시너지 효과 나는 거에 대해서는 되게 좋은데, 이제 전체적으로 크게 이제 홀이 손님이 그렇게 많지 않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매출 부분에서는 많이 힘들어요. 예.
그러니까 여기 음식점이 있다는 거를 이 밑에 길 가는 사람들이 알 수 있게 이렇게 방법을 연구를 해야지.
음.
뭐, 뭐 네온 사인을 뭐 반짝반짝하게 해야 된다는 거지.
음. 음. 대체로 왜죠?
음. 그럼 뭐 이 데이트족들이 어? 좀 한가지게 뭐 여기서 어?
이 얘기를 입하고 할 수 있는 얘기가 뭐 맨날 얘기지.
젊은 친구들이 좋아할 것 같고. 그러려면 그런 친구들이 좀 이렇게 좀 알아야 오는 거 아니야, 여기. 그리고 거기 가면은 싸게 맛있게 먹을 수 있다든가. 뭐 이렇게 해서 이제, 어. 근데 이 층이라는 그 자체가 좀 어딜 가나 좀 대체로 외져. 어.
많은 손님들이 오셔서 또 저희가 있다는 걸 알, 알아주시고 또 많이 오셔가지고 밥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케이, 형 좋았어.
아, 그래.
우리들도 구경 한번 시켜주고 그래 보세요.
네, 제가 이제 저희 청년몰에 어떤 음식이 있는지 제가 피자집부터 해서 하나씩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
오케이.
그 가보자.
네.
그래. 아이.
가봅시다.
대로변이 아니고 이제 국제시장은 유명한데 국제시장의 백구 이 층이라는 이제 위치가 손님들이 국제시장 요 앞에까지는 잘 찾아오시는데 여기서 이제 올라오시는 길을 못 찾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피자를 이제 장사를 하고 있어요.
음, 피자.
예, 예.
어.
그리고 도우도 자기가 직접 다 만들고, 여기도 지금 이제 배달 때문에 바빠서 저 이제 이구자 양곱창,
응, 여기는 뭐 하는데요?
양곱창 볶음밥, 볶음 우동.
아, 양곱창, 소금 철판구이, 곱창 덮밥.
네. 여기는 거기 계시고 이제 삼 대째 여기서 이제 자기가 창업을 해서 이제 여기서 하고 있어요.
어. 어, 그래.
네.
가업을 이어받았구만. 어.
아, 되게 맛있네요. 그 저희가 저는 이거 처음 먹어보던 먹어보거든요. 양곱창. 근데 다른 데서 먹는 양곱창보다 되게 맛도 좋고 질도 좋은 것 같습니다.
저희 처음 와보는데 일단 분위기가 되게 좋고 다양한 음식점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뭘 먹을지도 고를 수 있으니까 그게 더 선택지도 넓어지고 또 맛 또한 저희가 밖에 사 먹는 것보다 저는 개인적으로 더 맛있다고 생각합니다.
많이 맛, 맛있는 음식 같아.
네.
가격은 어때요, 여기는?
뭐 가격은 저희 이제 밖에 음식보다는 저렴한 편이고요. 그리고 저희 다 일 인 매장이기 때문에 음식 가격은 다른 데보다 조금 저렴한 편이에요.
음.
예.
음, 많이 파는 게 문제고, 처음에는 다 그러는 거야.
네.
어.
그리고 요,
뭐든지 처음엔 다 어렵지 뭐.
이쪽은 이제 한정식으로 이제 계절마다 이제 고정 메뉴가 있고 나머지 반찬들을 이제 계절마다 이제 바꿔가면서 이제 이 친구도 학교 다니면서 이제 마카롱 전공, 그러니까 제과제빵 전공하고 이제 다른 데 회사 다니다가 자기가 이제 자기가 원하는 거 만들어서 팔고 싶어서 이제 이쪽에서 창업을 했었어요.
어. 어.
네.
손님도 없고 주인도 없고 어떻게 되는 거야?
<laughs>
배달 가는 거는
지금 배달 가고, 예.
뭐 배달사는 따로 둘 수도 없겠어. 응?
그러니까 여기 국제시장이 이제 혼자서 장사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러니까 가게를 비우고 식사로 오시지를 못하세요.
어.
그래서 이제 이 시간대는 이제 저희가 한가할 시간이고 그러니까 이제 예, 갖다 드리고.
점심시간이다 이거지.
음, 하여튼 뭐든지 처음부터 되는 건 없어.
예.
만 나 같은 경우는 방송국에 들어가가지고 이제 이게 이제 첫 데뷔야 이제.
오십 년, 오십 년 했어.
이렇게 해서 텔레비 앞에 처음으로 설 때 그냥 벌벌벌벌 떨리기만 하고 말이야. 대사도 제대로 하지도 못하고. 그렇게 하면서 그, 그 무명 시절을 한 삼 개월, 아, 삼 년 정도를 견뎠어.
아,
아, 그때 그냥 그만두고 싶기도 하고 말이야. 창피하기도 하고 말이지. 그 많은 세월 동안 그냥 고민하고 그런 가운데 슬슬 이제 내 자신에 대해서 이제 어떤 캐릭터가 생기고 하면서 말이야. 아, 내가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 이렇게 되는 보다는 좀 더 이런 식으로 나가는 게 낫겠다 해서 이렇게 쫙 해가지고 내 자신을 발전시켰어.
그렇지. 그
그렇게 돼야 되는 거야. 그냥 앉아서 손님만 기다린다는 것도 그렇고 자꾸 그 얘기를 해서
카트만 나눠주는 그 속에서만 카메라를 받는 게 아니라 카트 바깥에 개성을 창조했다 이 말이야.
어.
예, 만들어냈다 이 말이야. 그게 얼마나 힘들어.
장사는 어때요? 잘 돼요? 안 돼? 어, 다 안 된다고 야단들이야. 진짜 큰일 났네. 어.
어, 왜 안...
나 뭐 친구라도 있나 했더니 혼자 하시는구나. 어, 요즘 그 좀 다 그런데 옆에 동료 집들 보니까 다 그냥 밋밋하고 손님이 없고 이러는데 좀 어때요? 앞으로 좀 어떤 생각이 들어요? 아, 진짜 뭐든지 어려워.
예, 쉬운 일이 없어.
응. 실망하지 않고 열심히 잘해보겠다든가 때려치우겠다든가. <laughs> 응, 응.
마음에 있는 소리 한번 해보라고.
한번 해보세요.
네, 별 생각 없이 그냥 하루하루 있는 거라서.
응. 잘 되길 바라고 본인은 이제 정말 이상 정말 열심히 에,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데 잘 되기를 바라겠어요. 예.
서로 이제 다른 분야의 음식들도 있기 때문에 모르는 부분은 서로 배워가면서 또 자기가 아는 부분은 서로 가르쳐주면서 그렇게 해서 혼자서 밖에서 하는 것보다는 청년몰이라는 공간 안에서 이렇게 하는 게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음, 안녕하세요.
아, 아까 다 어디 갔어? 공인들 여러분들이 용기를 잃지 말고 의기소침하지 말고
확 트이게 말이지 뭔가 좀 보여줬으면 좋겠는데 그런 게 별로 없어요. 나는 장터 사람들을 많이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촬영도 하고 이러는데 그래서 오늘 이제 이렇게 왔는데 말이에요. 이제 이렇게 와봤는데
좀 적극적으로 어? 목소리를 내보라고. 저기 임현식 선생의 얘기를 잘 듣고 어? 삼전사기 하라 이 말이야.
음. 첫째, 내가 보기에는 무슨 저기 뭐 건축적인 얘기가 <laughs> 여기 말이야 좀 밝게 환하게 딱 해서 이 분위기를 먼저 어, 좀 더 살려본다.
어, 그렇게 해야 돼.
명랑한 분위기를 가져야 돼. 뭐가 안 된다고 해서 심으로 가거나 이러지 말고, 안 되면 자기네들끼리 이, 이 축집에서 여기 팔아주고 여기서 여기 팔아주면 될 거 아니야.
그 저
그러면서 하는 거야. 음, 원래 시장은 젊은 친구들이 좀 잘 안 오는 경향이 있어요. 지방에서 이제 이렇게 오는 어, 이제 장터 순례를 오는 분들은 내가 많이 봤지만, 그렇지만 또 어, 물론 이런 소상공인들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 그걸 모르는 경우가 많지 않아. 이것을 어떻게 홍보를 하느냐. 동네 사람들한테만 하는 것도 아니고 말이지. 많은 사람들이 알아주고 해서 와주는 게 좋은 거야.
아무튼 밤을 새고라도 어떻게 하면 알릴 수 있을까 그 연구해야 돼.
그래, 분위기를 확, 본인들이 분위기를 좀 살아나 있으면 좋겠어. 지도해달라? 그러면은 저 나는 돈을 좀 받아야 되는데.
제가 식사 맛있게 해드리겠습니다.
어, 이거래 이거.
아유, 아유, 뭐 이렇게 맛있는 이쁜 거를.
이거 맛있어? 먹어볼까?
음, 과자 샌드위치네.
안에 크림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음, 음, 이거 안에 든 게 좀 참 맛있네.
아, 네.
음, 그래서 이걸 먹고 한번 좀 같이 좀 뛰어보자 이 말이지.
네네, 네.
음.
아, 한번 좀 따라가 봅시다.
그럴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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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정말 우리 젊은이들 잘 돼야 할 텐데. 가, 가, 가.
가자. 앞장서.
가.
아이고.
밖에 안 챙겨왔는데.
챙겨, 챙겨 뒤에서 또 친구가 들고 오고 있어요.
<laughs> 그래? 좀 줘봐. 그래, 나도, 나도 한 이만큼 들. 자, 자. 어, 자네들도. 예? 자, 그러면은 어디서 이 사거리에서
저쪽 시장에 사람이 많아요. 길 건너가서, 예.
저쪽 시장이, 어, 그래. 사람 많은 데로 가야지. 아, 여기 여기서 우리 저 젊은 친구들이 의기투합해서 이제 이 시장을 멋지게 한번 잘 해보겠다고 지금 이제 해서 또, 어, 예, 또, 예, 아이 드려야지. 예, 예, 저기에서 청년들의 일자리를 살려주자 하는 뜻에서 한 거니까 한번 보시면서 좀 이용해 주시고, 이 청년들 잘 좀 할 수, 이 청년들 다, 지금 인물 좀 보십시오.
예. 아, 예, 예.
야, 좋지. 자, 또 어디 있어? 다 이리 와. 이리 붙어. 자, 요 이 층에서 이렇게 좀 쟤들끼리 개업을 해가지고 한번 잘 한번 해보겠다고.
예.
음식 맛이 그렇게 좋더라고요. 예. 예, 한번 오셔서 맛도 보시고, 예. 그 자녀들한테 한번 가보라고 그래요. 예. 이제 귀를 줘야 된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요, 요 여기, 여기 저희 어머니들 계신다.
아니 아니 우리 다 시켜먹어요. 맛있어요 지금.
다 보셨어요?
여기 위에 청년몰 일공구라고 저희 식당 하고 있거든요.
예.
그 청년들이 모여서 하고 있으니까 한번 나중에 시간 되시면 한번 이용해 주세요.
저 이 층에다가 이렇게 하나 한 자리 벌렸는데 보시고 한번 와서 한번 식사라도 한번 해주십시오. <laughs> 예, 예, 안녕하십니까. 예, 청년들이 살아야 된다.
텔레비 왜 요즘 안 나와요?
아, 제 텔레비 나올 틈이 어디 있어요? 애들 좀 이러저 도, 도, 도와주고 그래야지.
시골에서 농사 짓습니까?
예. 네, 예, 그럽니다. 예, 어서 오십시오. 그래서 우리 시장에서 젊은 청년들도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줘야 된다.
맞아요.
그러니까 음식을 참 맛있게 만들어, 이 친구들이. 예. 예. 아이고, 고구마 이거 새로 캤습니까, 올해? 예. 아이고, 맛있겠다. 예.
예, 저도 하나 주이소.
예, 아유, 오십시오.
예.
예.
예, 건강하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지들 시장 문화를 잘 한번 살려보겠다고 어, 장사를 시작했는데 한번 시간 되면 한 번씩 들려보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 자녀들을 좀 보내주시면 좋아할 것 같아요. 젊은 친구들이 좋아할 수 있는 그런 어, 그런 아, 제대하면 보내세요. 예. 이 청년들이 또 시장에서 저희끼리 의기투합해가지고 장사를 잘 해보겠다고. 근데 좀 도와주십시오. 한 번씩 들려서. 예. 이 층인데 아주 잘 꾸며놨더라고. 한번 오세요. 예. 자, 애들 우리 청년들이 시장에서 한번 네. <coughs> 이제 소 상공인들이 되겠다고 열심히 하겠다고.
화이팅!
예, 그래서 제가 이렇게 나눠드립니다.
어, 네.
한번 시간 있을 때 오세요.
네.
네. 많이 생각하지 마. 십분의 일만 와줘도 대성공이다. 응. 응.
반갑습니다.
응.
모르셨어요? 식당 있는지?
소식이 없어서 몰랐어요.
아, 진짜? 어, 알겠습니다.
네.
처음 전단지를 받아가 몰랐어요. 이게 하는지. 이거 예, 전단지를 받고 나서 알았어요. 맛있는지 안 맛있는지 먹어봐야 돼요.
그림 봐도 맛있어 보이네.
지금 메뉴가 뭔가 싶어 지금 찾고 있어요.
한번 <laughs>
나가면서 우리가 홍보를 본 게 아니고 이렇게 써붙인 걸 보고 한번 봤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홍보를 하면은 이제 한번 가봐야지.
일공구 청년몰!
조금 더 나아지는 일공구를 기대하면서 우리 전부 화이팅하자. 일공구 화이팅!
우리 청년 상인 일공구 화이팅!
이제 좀 빛나는 일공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일공구 화이팅!
일공구 청년 상인 여러분, 이천십구 년 일 년 다 돼가는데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 내년을 준비하면서 올해 남은 기간 내년에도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Didn't they say that I would make a mistake? Didn't they say you were gonna be trouble? People told me you were too much to take. I couldn't see it. I didn't wanna know. I let you in and you let me down. You messed me up.